안녕하세요. 3월 21일 월요일 국일제지입니다. 오늘은 영상에서의 사업보고서 지난 2021년 12월까지 국일제지 자회사, 특히 국일그래핀에 대한 연구개발 실적 사업보고서에서의 중요한 그러한 내용을 오늘 다뤄보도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의 상승에 대한 조금 쉬어가는 차원, 피로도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이고요. 그러나 한 가지 조심스러운 상황은 있습니다. 여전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그러한 전쟁 중에 현재 여전히 유가는 급등하고 있습니다. 서부 텍사스 원유가 4.72% 급등을 해서 현재 107.9달러, 즉 108달러에 육박을 하고, 브렌트유도 4.66% 정도 올라서 112.7달러에 이제 113달러에 육박하는 그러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내일 새벽녘에는 이 유가의 문제가 어떻게 좀 100달러 미만으로 내려갔으면 좋겠지만, 현재는 휴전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 유가의 문제는 여전히 110달러 선이라든지 100달러 선 근방에서 이루어질 가능성은 높고요. 글로벌 시장의 인플레이션의 압박, 그러한 부분 때문에 금리 인상은 0.25%의 점진적인 그런 인상으로 이제 가닥이 잡혀진다라면, 현재는 전쟁 상황으로 인해서 러시아에서 유럽에 공급되는 천연가스, 자원, 유가 이런 문제들이 시장의 불확실성은 가중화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간으로의 유럽의 상황을 보게 되면 현재 프랑스는 약보합을 형성을 하고 독일과 영국은 강보합의 증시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가는 상승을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의 익숙한 듯한, 그래서 유럽의 증시가 지금의 강보합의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오늘 전체적인 국내의 증시, 현재가 러시아의 그러한 전쟁 중이기 때문에 이런 투자자별 매매 동향, 고객의 탁금 등등 살펴보는 것입니다. 전쟁을 하지 않으면 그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면 개별 종목을 하면서 이렇게 글로벌 시장까지 상황은 저는 들여다보지 않는데 지금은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거래소에서 개인들은 8천억 원의 순매수를 보여주었고, 외국인과 기관 투자, 외국인은 오늘 5천억 원의 순매도, 기관 투자가는 3,446억 원의 순매도를 보이면서 코스피는 마이너스 20포인트를 보였고, 코스닥은 외국인은 663억 원, 외국인은 현물과 선물 모두 다가 매도 포지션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국내의 현재 고객 예탁금은 61조 원, 신용융자 잔고 금액은 21조 1,420억 원, 환율 문제가 1216원, 8원 정도 오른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코스닥 시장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상승을 했었는데 오늘 21선 뚝하니 저항을 맞고 오늘은 코스닥이 마이너스 0.49%에 따라서 코스닥 시장 전반적인 약세의 흐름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일제지 지난해 연구개발 실적을 조금 잠시 후에 보고, 오늘은 일단은 60만 주의 거래량을 보였고, 3% 오늘 흐름이 지난주까지는 좋은 모습이었는데 또 크니 음봉의 캔들의 모습을 보여주고요. 61선에 딱 닿은 그런 이렇게 자세히 보면 61선과 5일선 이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종가상으로 3,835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공매도는 43,659주를 보였고요. 그리고 대차의 물량은 5만 주의 대차가 나오고 36만 주의 또 상환이 이루어졌습니다. 대차 잔고는 1,000만 주, 1,100만 주가 무너진 1,000만, 87만 3천 주의 대차 잔고가 오늘 또 상당하게 36만 주의 대차 잔고가 보였네요. 5만 주가 대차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렇다면 공매도 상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해야겠습니다. 공매도를 보게 되면 21번째 379만 주, 380 몇만 주 중에서 조금 더 줄어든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잔고 대량 보유 역시도를 또 한번 살펴를 보겠습니다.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의 현황이 나타나지 않네요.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UBSH 이런 부분이 전혀 나타나지 않네요. 어쨌건 나타나지 않습니다. 어째 조금 더 공매도 잔고 수량이 좀 줄어든 모습을 하고 있고요. 신용시장은 지난 금요일과 같습니다. 400만 주가 하회한 399만 9,414주의 모습을 하고 있고, 오늘 외국인이 17만 주를 매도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공격적으로 신한금융과 JP모건에서 하면서 20만 주 이상 프로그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일제지 프로그램 23만 주의 순매도를 보이고, 그렇다면 JP모건 신한금융에서의 주도적으로 이렇게 프로그램 매도의 모습을 현재 보여주었고, 오늘 공매도는 4만 3천 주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최종적으로 외국인의 변동상 17만 1678주를 매도해서 현재 4.05% 516만 517만 주 정도의 외국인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감사보고서가 제출되었고, 지난해 연결 영업손실을 보게 되면은 연결 기준으로 인해서 62억 원의 마이너스 적자가 되어 있고요. 별도 기준으로는 53억 원 이 정도가 된다라면 국일 제지에서 이제 국일 그래핀으로 이렇게 본격적으로 진행을 해야 할 시기가 다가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이번에는 사업보고서, 지난해 사업보고서의 내용을 살펴를 보고요. 지난 2021년 3월, 즉 2020년도에 해당하는 사업보고서와 그러한 차이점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보고서 2021년 12월이었고 오늘 바로 접수가 됐습니다. 사업보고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모니터 상황을 제가 쓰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크게를 해보고요. 왼쪽에를 보면 회사의 개요, 어떠한 회사인지 좀 설명이 되어 있고, 우리가 들여다볼 것은 이 사업의 내용입니다. 사업의 주요 내용은 지류, 제조, 판매, 그리고 국일 제지고 CVD 그래핀, 그리고 신소재 일체 연구 개발업, 대상기업 국일그래핀 자회사 100% 자회사로 되어 있고요. 사업 개요, 그리고 주요 제품 서비스를 보시게 되면 그래핀 및 신소재 일체 연구 개발업 국일그래핀은 현재 주요 제품과 서비스, 당사는 그래핀 관련 소재 및 일체의 연구 개발업을 지니고 있기에 사업보고서 기준일 2021년 12월 31일까지 주요 제품과 서비스 매출 실적은 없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이 사업의 내용에서 여섯 번째 주요 계약 그리고 연구개발 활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곳을 한번 볼게요. 그래핀 신소재 일체 연구 개발업, 조금 작으니까 좀 더 글씨를 키워보겠습니다. 연구개발 담당 조직 성남 PM센터 준공에 따라 그래핀 합성 및 응용 연구 파일럿 생산 기능 수행을 하고 그래핀 물성 분석 기술 그리고 CVD 제조 공정의 표준화, 대형 양산화, roll to roll batch type, 장비 설비 설계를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수한 R&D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수한 R&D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다. 연구개발 실적을 보겠습니다. 연구과제명 12인치 대형화 CVD 그래핀 제조 방법 개발을 해서 주요 공정의 표준화를 진행 중에 있다라고 이렇게 연구 결과 그리고 기대 효과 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롤 제품군 roll to roll CVD 그래핀 제조 방법 제조 방법 개발에 양산화 설비 설계 기술 개발 중에 있고요. 공정별 표준화를 현재 진행하고 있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그래핀 기반의 헬스케어 센서 모듈용 적외선 광센서 개발 정부 과제에 대한 연구 결과는 대면적 그래핀 그리고 초고감도 적외선 광센서 공정기술을 완료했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지난해 12월 달에 제가 소개해 드린 바가 있는데 국일그래핀 자회사는 현재 공식 의무사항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정부과제, 국책과제의 적외선 광센서 개발은 현재 공정기술을 완료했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것은 이제 이 부분은 특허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도 지난해 여기 Producing Graphene Thin Film에서 미국의 특허 등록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 생겼고, 그리고 대면적 그래핀 증착 방법, 이를 이용한 그래핀 연속 증착에 대해서 국내의 특허가 등록이 됐다는 사실이고요. 미국은 현재 출원이 계속 진행 중에 있다. 이 부분도 현재 기사로서 나오지 않았던 그러한 부분이죠. 그리고 이것 국내의 출원 2개, 그래핀 증착 장치와 대면적 그래핀 연속 증착 장치는 올해 충분히 여름 정도 또는 가을 이전에 충분하게 등록이 완료가 될 거라고 보고요. 그래핀 연속 증착 장치가 현재 미국에 또 이제 특허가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 출원 상태에 있다. 국내에서는 이미 등록이 완료가 됐다. 가장 이번에 여기 연구 개발 실적을 보게 되면 첫 번째는 지난해 가을쯤에 미국 특허 등록이 완료가 됐고, 그리고 국내 연속 증착 장치에 대해서 국내 특허가 등록이 완료가 되고 미국 특허는 출원 중에 있다. 그리고 국책과제에 있어서 광센서 공정기술을 완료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12인치와 roll-to-roll 요 장비는 현재 공정의 표준화에 진행 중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표준화라고 한다라면 전사공정에서 현재의 성균관대학교에서 표준화 등등을 진행하고 있는데 비전사 방식의 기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표준화를 진행 중에 있다. 이것이 현재 국일그래핀의 연구 개발 실적 2021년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참고사항으로서는 이곳에 이제 신소재 그래핀에 관련된 그러한 여러 가지 이야기 있는데 이것은 지난해하고 똑같은, 얼마 전에 이것 써있죠? 최소 3년에서 10년 이런 부분은 2년 전, 3년 전에도 같은 내용의 이 테이블도 마찬가지 투명 전극과 디스플레이 터치 센서가 3에서 5년이다. 이것도 3년 전에 이런 얘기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면 올해가 3년째라고 한다라면 이 아랫부분에 걸려져 있는 이 boundary year에 연도에 걸려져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런 부분이 투명 전극, 디스플레이, 터치 센서 또는 배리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대면적 그래핀이 가능성이 있지 않은가도 생각의 폭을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올해 사업 보고서에 의하면 지난해 그리고 재작년에 그러한 부분들보다 조금 더 구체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여기에 있죠. 구체적인 모습으로 이러한 것이 조금 더 연구개발 실적 면에서 좀 언론에 좀 노출되었으면 하는 주주로서의 바람이 좀 아쉽다. 이러한 내용을 충분히 상한가는 못 가더라도 20여 프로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여기 등록에 완료 이런 부분이 있는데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 두 가지만 했을 언론에서 이렇게 나왔을지라도 30% 정도는 상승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튼 이 종종 회사에 전화를 걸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잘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이고요. 이제 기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일제지 현재 오늘의 모습은 시장도 함께 그랬지만 이곳에 공격적으로 누군가가 프로그램으로 연신 이렇게 팔아 제꼈던 하루였었다. 거래원은 JP모건과 신한금융 쪽에서 이렇게 오전 11시까지 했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서 2시 반 이후에 또 한 번 이렇게 투매가 이어진 그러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네요. 이 부분에 이렇게 투매가 던진 그러한 모습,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오전 11시까지의 움직임으로 이렇게 3,900원이 무너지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내일은 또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현재로서는 나스닥 선물은 현재 강보합으로 현재 출발을 하고 있고 유럽 증시도 역시 강보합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고 전자투표 잘 좀 를 하시기를 바라고, 많이 이제 3월 정도가 지나가게 되면 전쟁만 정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서 글로벌 시장 전체가 안정화되면서 수급이 점차 조심스럽게 들어오지 않을까. 어쨌든 이번 주에 골드만삭스의 또한 수급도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